어? 땅 문서가 지금 매매가 안 되니 뭐를 내놨는데도 지금 팔리지도 않니 지금 시끌사끌하고 정신이 하나도 없다.
네.
어?
네.
무당이 왔구나.
네.
무피알탕 돼지따 쓰리고.
아, 가야 되겠네.
어, 그래?
<laughs>
아유, 용하다 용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민윤규.
민윤기님. 친정엄마 성.
친정어머니 5.
우리 윤기 엄마 몇 년생이야?
57년 8일. 양력인데 이게 사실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부모님이 엄마 아버지가 따로따로예요. 제가 저거 됐어요. 양녀.
그럼 민씨 오씨도 아닌 거야?
그거는 친엄마 아버지 맞아요. 그거는. 예. 그리고 생일을 잘 모르겠어요. 땅 쌍둥이인데 옛날에는 쌍둥이는 아주 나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갖고 엄마가 저를 이렇게 하고 내 동생은 58년 1월 19일로 만들었어요. 그래갖고 옛날에는 시집 못 간다고 쌍둥이는 결혼할 때 힘들다고 그래갖고.
알았어요. 우선은 어머니 종교적인 의식을 할게.
네. 네.
겁먹지 말어.
아니요.
근데 엄마 점집은 어디 다녀는 봤어?
네. 그런 거는 없고 이제 가게 그거 두 번 한다고 매매 원하는 것 때문에 두 번 한 거 있어요.
그래?
네.
구호보소사 민씨야가 중 오씨는데 한가중이요. 오늘은 60은 아이 생일이 정확하지가 않대요 신령님. 그래도 이 생일로 살았지 엄마.
네.
60은 9에 정유생이라 50은 7년하고 3월은 18의 날에 탄생이랍니다. 천하 대신 할머니가 지하 대신 할머니 우레주레 벼락 대신 할머니 각국 나라 열두 대신 할머니. 무당이 왔구나. 어? 어냐 민씨야 가중아. 어느 우리 윤기 엄마를 보니까 엄마가 어딜 봐서 엄마야 아빠지. 고추를 잘라버린 것 마냥, 응? 남자가 여자 짓거리를 하는 것 마냥 우리 엄마도 남자의 팔자로다. 어떻게 보면 드세고 강한 팔자. 물장사해라 밥장사해라 공장을 돌려라 사람을 맹져라 본인이 사람 장사도 하라는 수준이야. 알아?
오냐, 사주팔자가 산전수전 공중정도 넘고 이름이 윤기가 남자 이름이지 여자 이름은 아니잖아. 오냐, 그것처럼 이름도 남자처럼 드세려니 살아가는 삶 자체도 남자처럼 드세요. 우리 윤기 엄마가. 그런데 지금 보니까 할머니 수위에서 본인이 지금 문서가 땅 문서가 지금 매매가 안 되니 뭐를 내놨는데도 지금 팔리지도 않니 지금 시끌사끌하고 정신이 하나도 없다. 어?
네.
대답을 그렇게 이렇게 크게 해야지.
네, 맞습니다.
그지?
네.
오냐. 그리고 우리 엄마 에휴, 어떻게 보면은 본인은 신한테 조상한테 공을 많이 들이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야.
아.
본인은 절을 지어주든지 교회를 하나 설립을 하든지 무당집에 촛대를 사다 주고 징을 사주고 장구를 사줘서 본인이 그렇게 많이 많이 공을 들이고 살아야 돼. 우리 엄마야 금전으로는 못 먹었다 못 써봤다 소리 못해.
네.
본인이 여자지만 칼을 들고 총.
네. 네.
엄마를 이렇게 영적으로 느껴보니까 엄마네 이 민씨 집안 오씨 집안에 한량 귀신이 있어.
네. 네.
어?
네.
그래서 도박질도 하고 이 술도 먹고 돈놀이도 하고 이랬던 사람이 누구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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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그지?
네.
엄마.
아, 어떡해.
어?
어떻게 알아?
뭘 어떻게 해?
아우.
어? 그지?
네.
왜 계속 있잖아. 이렇게 귀에다가 어느 애기 신들이 동자 신령 이렇게 여기 애기 신들 있잖아. 애기 신령님.
네.
애기 신령님들이 왕고, 어?
응.
고수도부로 따지면 왕고, 쓰리고, 흔들어 흔들어, 어?
어.
뭐 흔들어, 따당 따당 이러고, 어? 뭐가 그런 소리가 들리고 이게 그림책이래.
네.
카드냐 이게 고수도비냐 이게 뭐냐 이게 화투냐, 응?
다 했어요. 두 개 다.
아유 이 엄마야 미쳤어. 어? 오냐. 그리고 <clears throat> 왜 흔히 말해서 엄마 그 돈놀이 있지?
네.
꽁지돈인지 이자돈인지 돈놀이도 좀 하라는 수준이고.
아니요, 그건 안 했어요. 네, 일수.
그러니까 돈놀이 그게 꽁지든 일수든 그런 거지 뭐야.
네. 예.
어? 엄마야 너 그래.
<laughs>
아유 용하다 용해. 어떻게 나와 그게?
네, 맞아요.
그리고 그거 어떻게 알아 내가? 엄마 나한테 그거 사연 뭐 보내줄 때 그렇게 신청했어?
아니요.
전에 도박도 했었고 뭐도 했었고 보내줬어?
아니요.
그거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내가 여기까지 찾아서 버스 타고 택시 타고 걸어서 왔어요. 아우, 진짜 신통망통.
아이고. 응.
어? 아, 네.
용하지? 네. 그런데 아유, 신령님 수위에서 보니까 오늘 민씨가 중아 오시는데 하는 가중아 엄마 조상님 전에 좀 많이 좀 빌어줘라.
네.
그리고 젊어서 간 애가 있어. 젊어서 간 조상이 있어.
아, 그래요? 네.
엄마네인지 아빠 쪽인지, 응?
네.
남편 쪽인지 엄마 쪽인지 젊어서 간 조상이 있어.
아, 예.
어? 젊어서 간 조상들이 제사밥을 못 얻어먹고 계시다. 어냐 그랬으니 그 조상을 위해 밥을 대접을 하고 조상을 위해 한풀이 원풀이를 좀 해주어라. 그러고 나야 우리 엄마 올해 뭐 문서 매매 하시려고 그래?
네, 팔고 싶어요.
어디에?
집이요. 갈현동. 불광동이 아니고 갈현동.
응, 갈현동에 뭐 단독이야?
네.
몇 평?
50평.
50평?
네.
얼마에 내놨어?
11억.
11억?
예.
엄마 조금 깎어.
얼마나? 지금, 그거 지금보다 시세가 제일 싸게 한 거예요, 지금.
몰라 내가
거기 보통 15억 정도 사람들이 얘기를 해요. 근데
내놓은 지가 얼마나 됐어?
15년, 20년은 됐나 봐요.
20년 동안 안 팔리는데 이유가 있지 뭐.
그게 왜 그럴까? 그 동네가 뭐 세 집이 이렇게 사는데 전부 똑같은 나이야. 아파트 안 살아. 여기서 그냥 살 거야. 그러는 사람들이 있죠. 왜 여기서 내가 이거를 전부 다 50년, 50년, 40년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죽을 때까지 있는데, 근데 나 혼자 해갖고 올릴 수도 없고, 작아서 니꺼 니꺼 보태면은 안 돼. 아니, 돈이 없어요. 그래. 난 그냥 여기서 살 거예요. 그럼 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싸게 내놨는데도 안 나가네.
엄마 근데 이 문서가 나가려면 올 하반기부터
네. 네.
내년 안에는 나가는 수는 있어요.
아, 그것만 하면 내가 진짜 여기서 진짜 죽으려면 죽는 것까지 할 거야.
네.
진짜로.
올 하반기에서 내년까지는 나가는 수가 있어. 엄마 20년 기다린 거 조금 더 못 기다리겠어.
그럼요.
그런데 우리 아들 좀 많이 빌어줘라.
아,
아들도 어떻게 보면은 남자고 모심해지만 기생 같은 사주야.
그 맨날 설거지하고 그래.
응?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그래. 마누라는 안 해.
남자애가 기집애 짓거리를 하고 있다고 나와.
아,
어냐 그랬으니 어냐 아들이 어냐 올수부터 좋은 수를 가지고 있는데 아들이 빌어주는 힘이 하나도 없어. 공들여주는 게 하나도 없어. 그러니 아들 위에 초 좀 밝혀주고 아들 위에 어딜 가서 어머니 절에라도 가서 관세음보살 나미야부탑을 많이 해.
아,
응, 그렇게 살아야 돼. 응.
그리고 또 궁금한 게 뭐야?
그 부인하고 잘 살까 우리 아들이?
음, 음,
예? 근데 그 애가 애기를 못 낳거든요.
음.
근데 둘이는 좋대요. 근데 나는 나하고는 안 좋아요. 그래서 지가 좋으니까 나하고는 관계가 없는데 마음 안 좋죠. 그래서 같이 살까? 근데 걔가 도망갈까? 이런 생각도 있어.
도망가지 않아.
아, 그래요?
엄마가 근데 많이 풀어먹이고 살았잖아. 엄마도 여태까지. 어? 근데 엄마 많이 좀 빌고도 살아야 돼. 엄마도 너무 무지했어.
그리고 저는 술을 옛날에는 무지무지 먹었어요.
음, 음,
근데 지금 술 안 먹어요. 먹어요. 먹기는 먹는데 소주로 2잔 정도 먹고 그거를 한 달에 한 번 먹어요. 그렇게. 그럼 안 먹는다고 생각해.
음, 음.
근데 그걸 먹으면 이상한 개수작을 해요, 제가.
개수작이 뭐야?
너 조심해야 돼.
음,
너 팔다리 부러질지도 몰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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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개수작을 해요, 제가. 그거 왜 그래요?
엄마 아까 전에 뭐라 했어? 무당이 왔다 그랬잖아.
그리고 엊그저께도 밥 먹으러 식당에 갔는데 우리 할아버지하고 같이 갔는데 어머 애가 들어와요. 차 조심해 이랬거든요. 근데 애가 없었어. 근데 나는 봤거든요.
음.
나보고 또라이라고 그래서 아, 그런 애가 있었는데 그게 막 이게 성격이 한번 이렇게 꽂히면은 그게 막 5개월, 6개월, 1년 막 그 생각이 계속 나요. 그래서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엄마가 신기가 있어서 그래. 근데 엄마도 누르고 살아서 그래. 그리고 엄마는 목숨이 두 개야.
맞아요.
엄마는 죽을 고비도 여러 번 넘겨야 되고,
화상이 많아요, 제가.
왜?
그 옛날에는 어렸을 때는 이제 이런 집이 아니고 보일러를 해갖고 밑에 이제 증기가 이렇게 있었는데 그게 파이프가 새가지고 웅덩이가 됐어요. 뜨거운 물이 막 이런데 거기 퐁당하고 빠졌어요. 그래갖고 다리 이렇게 저는 또 체질이 다 다른 사람하고 달라요. 살이 막 계속 올라가요. 세포가 올라가요. 그래갖고 여기서 잘라서 이식하고 이렇게 해갖고서는 했어요. 뭐 하다 그 얘기, 그럴 때도 죽을 뻔했었고, 뭐 그런 거.
그러니까 안 그랬으면 엄마는 깜빵에서 살으라는 운도 있단 말이야.
그래요.
도박하다가 안 걸렸어?
안 걸렸어요. 안 걸리고요.
웬일이야.
안 걸리고.
잡아가세요! 잡아가세요!
아니에요. 그거는 없었고.
지금은 안 해? 지금도 하지?
안 해요. 안 하고.
뭘 안 해, 안 하기는.
그냥 고스톱으로, 저 유튜브 한 게임으로 해요. 그거 안 해요. 이제 돈으로 안 해요.
뭘 안 해? 계속 왕고, 왕고, 할머니 따르렁, 따르렁 이 소리가 들리는데.
안 해요. 안 한 지 1년 넘었어요. 안 했고.
뭘 1년 넘어. 잘 될 거야. 오광이 보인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오광이 보여. 무피 할당 돼지따 쓰리고.
감사합니다. 네. 아, 가야 되겠네.
그래.
아, 알게요.
아, 따가지고 와.
네, 알겠어요. 감사하고요. 좋은 얘기만 해주셔갖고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근데 올라고 얼마나 새벽에 2시에 와 문자 보냈어요. 저 막 마음이 설레갖고 만나갖고 아, 어떻게 무슨 얘기 해야 되지? 막 그랬었어요. 정말 행복합니다.
그래요, 어머니. 기도 좀 제가 해드릴게요. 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Tomorrow holds another day. Tomorrow holds another day for living.